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시편 119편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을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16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부터 시편 119편을 다루게 되는데 이제 2주 정도 이 119편 이 하나의 시편을 갖고 2주 정도를 이제 집중해서 이 부분을 공부하겠습니다. 시편 119편은 성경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무려 176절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기 전에 사울로 쫓겨다니며 고난 중에 있을 때 지었던 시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노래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다윗이 고난 중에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깨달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걸 통해 알게 되는 것이 있죠. 평상시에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지를 못합니다. 고난이 깊어질수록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됩니다. 또 하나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고난이 깊어지면 말씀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깊어질 때 말씀을 찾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 말씀이 인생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편의 주제는 한 단어로 말한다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9개의 다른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고 176절에 되는 많은 구절에서 단 두 구절만 빼고 174개의 구절에서 말씀과 동일한 의미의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구절에서 말씀, 율법, 도, 규례, 증거, 계명 이런 식으로 말씀과 동일한 의미로 사용된 단어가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은 아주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알파벳은 전부 22개로 되어 있는데 그 알파벳의 순서대로 쓰여졌다는 것이고 하나의 알파벳당 모두 8개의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첫 번째 알파벳이 알렙인데 1절부터 8절까지의 모든 절의 첫 글자는 알렙이라는 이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알파벳이 베트라는 글자인데 이 9절부터 16절까지 모든 절의 첫 글자는 베트라는 히브리어 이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알렙과 베트라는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나오는 16개 구절을 배우게 됩니다. 1절에서 8절의 첫 마디는 전부 알렙이라는 알파벳이 등장하고 9절부터 16절은 베트라는 알파벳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처음에 등장합니다. 자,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1절은 에쉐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이 에쉐르의 첫 글자가 알렙이라는 알파벳입니다. 에쉐르라는 말은 복이 있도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산상수훈의 첫 번째 내용이 팔복인데 그 팔복은 마카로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모든 구절이 팔복의 첫 번째 구절은 마카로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마카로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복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쉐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복이 있다라는 뜻이라면 마태복음 5장 3절의 산상수훈의 첫 구절에 나오는 마카로이는 헬라어로 복이 있도다라는 뜻입니다.
2절도 복이 있도다라는 말인 에쉐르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고, 3절은 참으로 실로 라는 뜻의 아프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고, 4절은 당신께서 라는 뜻의 아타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1절에서 8절까지 모든 구절들이 알렙이라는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율법, 말씀과 같은 의미의 단어들이 각 구절마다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의 율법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2절을 보면 여호와의 증거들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3절을 보면 주의 도라는 말이 등장하고, 4절을 보면 주의 법도라는 말이 등장하고, 5절을 보면 주의 율례라는 말이 등장하고, 6절을 보면 계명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7절을 보면 주의 의로운 판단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8절을 보면 주의 율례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다른 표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1절과 2절은 같은 내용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 그대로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보십시다. 그리고 정말로 복이 임하는지 안 임하는지를 여러분 인생이 스스로 한번 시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구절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시죠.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에서 처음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는 말을 한 다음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처음 만드시고 나서 가장 먼저 이 남자와 여자, 즉 사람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복이 없이는 살 수가 없다는 뜻이고 복이 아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복이라는 것은 사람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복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에 있어서 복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힘쓰셔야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가장 중요한 설교가 산상수훈이죠. 예수님 설교의 백미라고 표현하는 게 산상수훈입니다. 그 산상수훈 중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 가장 먼저 다룬 내용이 팔복입니다. 산상수훈에서 팔복에 대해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은 복이 있어야만 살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복을 어떻게 받느냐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복을 어떻게 받는지.
사람은 반드시 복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가 있는데 복을 어디에 가서 찾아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구약성경과 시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복을 찾게 된다. 복을 받게 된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자, 이 말씀에 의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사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복이 온다라는 것을 믿는 신앙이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면, 기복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서 복을 구함으로, 즉 복을 달라고 요구함으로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신앙관이 기복신앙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이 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음에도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복을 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복을 구함, 즉 기복함으로 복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정상적인 기독교인인가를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라 기복신앙인은 아닌가, 기복종교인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한국 기독교가 기복신앙으로 전락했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기복신앙으로 전락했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행함으로 복을 받는다라는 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복을 구함으로 복을 받는다, 이런 신앙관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구함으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행함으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왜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우리 찬송가 1장에도 나오죠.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에게는 무수히 많은 복이 흘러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졸졸 따라다녀야 됩니다. 하나님과 저 멀리 있으면서 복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을 졸졸 따라다녀 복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이 가시는 길, 하나님이 계신 곳을 알려주는 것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구나를 알게 됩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특성, 뜻, 의지 등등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거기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고, 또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복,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복은 이렇게 받는 것입니다. 중요하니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을 구함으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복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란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것, 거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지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계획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바꿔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나의 생각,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며 살게 됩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는 사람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복받는 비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 받는다고요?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 받아들여 그 생각대로 살면 복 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말씀에 하나님의 생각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이 이거구나, 하나님 뜻이 이거구나, 하나님의 의지가 이거구나, 하나님이 가시는 길이 이것이구나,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이것이구나, 이렇게 알아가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9절부터 16절은 두 번째 알파벳인 베트라는 글자로 시작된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9절은 무엇으로 라는 단어인 마라는 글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라는 단어의 첫 글자가 베트라는 알파벳입니다. 10절에 전심으로의 전, 모든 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콜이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 단어도 베트라는 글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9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일생 중 가장 범죄하기 쉬운 때가 청년의 때입니다. 가장 정욕적이고 혈기가 왕성하고 욕망과 야망이 극에 달해 있을 때가 이 청년의 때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너지기 쉬운 때가 이 청년의 시기이죠. 이 청년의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년의 때는 인생 가치관이 형성된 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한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는 상태에서 성인이 되면 이미 세상적인 가치관이 그 인생 안에 굳어져 버리기에 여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청소년기, 청년기 때 말씀에 기반한 가치관 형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면에서 이 교회학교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교회학교에서 배웠던 말씀들이 한 사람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제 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이 매주 두 구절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사님에게 요구했습니다. 매일 성경에 나오는 두 구절을 그걸 가지고 설교하고 그 두 구절 말씀을 암송하게 하고 또 그 두 구절 말씀을 또 몇 개월에 한 번씩 암송을 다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상금들이 있죠. 어떤 때는 막 현금으로 5만 원 주기도 하고 많은 상금을 걸고 이 말씀을 암송할 수 있도록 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한 가치관 형성이 교회학교 시절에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죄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인 우리 마음은 만물보다 부패하였기에 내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과 계획은 항상 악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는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 인생을 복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은 내 인생을 죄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산다는 게 이런 게 아닐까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고 동시에 죄에서 떠난 삶을 사는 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사는 사람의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죄에서 떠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하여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종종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설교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말씀 앞에 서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설교라는 게 큰 짐이지만 설교란 짐 때문에 아, 내가 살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종종 경험합니다. 아프리카 어느 마을에 전해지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 마을에서는 홍수철에 강을 건널 때는 머리에 큰 돌을 이고 그 강을 건넌다고 합니다. 아이가 아빠에게 묻습니다. 아빠, 왜 그 무거운 돌을 그 머리에 이고 왜 강을 건너야 됩니까? 이에 대해 지혜로운 부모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거운 돌이 우리를 물결에 떠내려가게 하지 않기 때문이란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은 마치 그 무거운 돌을 머리에 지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서보려고 해보세요. 참 힘듭니다. 마치 무거운 돌을 내 머리 위에 올려놓은 것과 같은 이런 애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 예배 나올 때도 곧 힘들지 않습니까? 날마다 마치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과 같은 뭐 그런 나름대로의 애씀들, 결단들이 있어야만 이 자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무거운 돌을 머리에 지고 있기에 세상 물결, 죄악의 물결에 떠밀려가지 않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구하게 되고, 하나님을 구하게 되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런 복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청년 때에 그 어렵고 힘든 도망자의 삶을 사는 동안에 깊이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매 순간이 불안한 삶이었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자 힘을 썼기에 다윗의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생각과 뜻과 의지를 알아 하나님의 길로 가는, 그리하여 그 하나님의 가시는 길은 무수히 놓여져 있는 하나님부터 흘러나오는 숱한 복들을 누리며 사는 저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